안녕하십니까, 청송사과 집사입니다. 오늘은 비가 내리는 예, 장마철인데요. 어, 제가 심어놓은 다축형 사과밭에 나왔습니다. 네, 원래 이게 재식 이 년 차이고요. 어, 밑에 사과나무를 눕혀서 심어놓은 과원입니다. 사과 열매가 몇 개씩은 달렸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예, 달려 있고요. 현재 이 정도 크기로 컸습니다. 위에 이제 선에다가 이렇게 양말 목끈으로 묶어 놨습니다. 어, 작년에는 좀 약간 크기가 덜 컸는데 원래는 전체적으로 사과나무가 잘 크는 편에 속합니다. 어, 다주지 사과나무도 잘 크고 일반 지금 심어놨는 나무들도 원래 비가 자주 와서 그런지 건조함이 덜해서 그런지 사과나무가 지금 수세가 대체로 좋은 편이고 잘 크고 있습니다. 어, 다주지는 어, 곁순을 많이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꽃눈만 남겨두고 이렇게 전정을 하시면 되고, 원래 지금 오늘 이제 유월 마지막 날인데요. 이렇게 안에 보면은 이제 꽃눈이 형성되고, 예, 주간에도 보면은 이제 꽃눈이 생겨서 내년에도 삼 년 차가 되면은 이제 요거보다는 수확이 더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일 년 차부터 더 잘 키웠으면은 요거보다 수확이 더 되었을 텐데 조금 착과가 덜 되었고, 봄철에 보면 냉해가 원래 엄청 심해서 어, 착과가 또 덜 된 모습입니다. 그래도 요 나무 같은 경우에 나무를 키워가면서 예, 착과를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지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 또 옆에 나무를 한번 볼까요? 여기는 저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여덟 개 달렸네요. 예, 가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에 간격이 한 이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열 가지로 하면은 약 한 이십 센티미터가 되고, 조금 복잡하다 싶으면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두고 키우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 위에 철선, 어, 와이어 높이가 한 약 한 삼 미터 정도 높이가 되는데요. 저까지만 어, 착과를 시키고 앞으로 예, 그 위로는 착과를 안 시킬 어, 생각이고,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가지가 또 오래 서먹으면은 오래돼서 꽃눈이 잘 안 생기면 밑에 또 이렇게 잘라서 다시 순을 받아서 예, 키우는 그런 방식이 다주지 방식입니다. 원래 달려있는 것들도 보면은 그래도 달린 나무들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꽃눈 형성되는 거 보면은 또 내년에도 잘 달릴 거로 생각하는데, 요즘 같으면은 워낙 기상이 마음대로 되지 않고 봄철에 좀 이상 기온이 많이 있는 편이에요. 따뜻한 날씨가 연속으로 되다가 갑자기 또 추워지고 막 이러니까 기후가 좀 어렵긴 어렵습니다. 그리고 뭐 수확기가 되어서도 원래는 비가 잘 오지 않는데 예, 수확기 때 장마철처럼 그렇게 연속으로 내리기도 하고 농사가 참 마음대로 예, 되지 않는 그런 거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다주지, 예, 제가 해본 결과 다주지 방식이 예, 연차는 아직 짧, 짧지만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런 방식으로 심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렇게 돌아본 결과 보면 잘 하시는 분들도 있고 잘 못 하시는 분들도 같이 존재하더라고요. 옆으로 눕혀 심는다고 해서 따라 심었는데 보면 나무 수세가 어, 좋지 않고, 그리고 묘목을 좋은 걸 사지 않아서 그런지 나무가 잘 죽고, 예, 그런 것들도 관찰할 수 있는데요. 첫째로 묘목을 좋은 거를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어, 너무, 너무 값이 아까워서 그걸 절약을 하면은 그만큼 더 손해가 난다는 거. 그래서 묘목을 사실 때는 특 A급으로 돈을 더, 더 주더라도 사시는 게 여러분 농사 짓는데, 예, 이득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득이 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어, 요즘에는 현서에도 이게 청송 현서가 이제 제가 농사 짓는 곳인데요. 현서에도 점점 이런 다주지가 어, 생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음, 옛날 사과밭보다는 점점 더 갱신되는 사과밭은 또 이런 형식이 많이 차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장마철 또 농사 관리 잘 하시고요. 다음번에 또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